예, 공일 스텔라 SW 5000HG 모델입니다. 지금 제가 오버홀 작업하겠습니다. 약간 진동은 있고요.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아, 회전 소음은 조금 있는데 어, 활동 상태는 문제가 없네요. 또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제가 로터를 풀고 보니까 이 방수 밴드가 지금 다 삭았네요. 지금 다 끊어져가 있죠. 지금, 지금 아주 오래 쓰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뚝뚝 다 끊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이건 제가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내부 상태는요, 어, 연식에 비해서 사용량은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. 구리스 상태도 괜찮고요. 뭐 전체적으로 좀 양호해. 예, 이 방수 밴드는요, 요즘 신형 실리콘 재질로 이렇게 제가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 모델들은 고무기 때문에 이렇게 기름 성분이 묻으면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끈끈하게 다 끊어져 버립니다. 고무, 고무 성질이다 보니까. 그래서 요즘은 신형들은 다 실리콘 타입의 방수밴드를 장착합니다. 예, 라인 롤러도 상태가 좋습니다. 다만 제가 보니까 이 구리스가 거의 이제 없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구리스 보충만 그래서 제가 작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, 이제 소음 전혀 없고요. 진동도 다 잡혔습니다. 아주 회전 좋습니다. 예. 예. 어, 핸들 베어링 하고요. 방수밴드 교환됐습니다.